내가 네이버에 메일이 왔어. 협찬 문의 메일이래. 그 들어가 보니까 모발이식 병원이에요. 내용이 그 마케팅 담당 누군데 그 오킹님 방송 너무 재밌게 잘 보고 있는데 방송 보다 보니까 필요해 보여서 연락을 드린대. 뭐 어디가 필요해 보인다는 거야? 검사를 한번 받아보래요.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보고서 이걸 좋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돌리형한테 돌리자고? 돌리형 그거 한 6억 줘야 될걸? 겨드랑이 하자고? 어? 나 겨드랑이 털이 없거든요, 제가. 겨털 이식 받아볼까? 세계 최초로? 뭐야, 재밌겠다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나를 가지고 실험을 하네? 이거 어이가 없네, 이거. 자기들 재밌으라고 내 겨드랑이에다가 모발 이식을 시키려고 하네. 이거 어이없는 사람들이네, 이거. 얼탱이가 없네, 씨. <laughs> 재미는 있겠다, 근데. 인정. 아니, 근데 겨드랑이 털이 원래 안 나요, 제가. 근데 남자분들은 알아. 40명 중에 2명씩은 겨드랑이 털이 없는 애들 있었어. 우리 반에도 나 한 명이랑 그리고 광식이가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한쪽만 나가지고 걔가 그 왼겨잡인가 그랬을 거야, 아마. 짝짝이로 한쪽만 나고 이런 애들보다는 내가 아예 없는 게 낫지. 아니 진짜로 광식이라고 있었어. 광식이, 최광식이라고. 맨날 나랑 저기 경도 같은 거 하고 막 뛰어댕기고 그랬던 한 명 있어요. 짝짝이가 진짜 이상 아수라 백작 이런 애들이 진짜 노답이야. <laughs> 나는 그냥 아예 없으니까 야 이제 걔는 하나 둘 셋 하면 한쪽만 있는 쪽만 약간 하고서 여기 약간 애매해. 이거 이상하거든. <laughs> 겨드랑이 백작 짝짝이면 아예 다 미는 게 나아. 왜냐면 없는 데를 붙일 수는 없기 때문에. 어머나, 짝짝이요? 저랑 모발이식 같이 가실래요? <laughs> 수영할 때 불편하겠다고? 그지, 아무래도 왼쪽만 있으면 왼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거야, 수영하면은.
그리고 보니깐
겨드랑이 털 한쪽만 있으면은 있는 쪽에만 이렇게 더 이게 물 저항이 생기니까 이러면 이렇게 꺾여요. 그래서 광식이가 자꾸 이게 2번 레일에서 수영하면은 1번 레일로 들어오고 그랬어. 저기 병근이랑 싸우고 그랬지. <laughs> 한 바퀴 돌겠다고? 그건 좀 털이 긴 애들. 털이 긴 애들 한 바퀴 이렇게 도는 거야. <laughs> 광식이가 뭘 잘했냐면은 쇼트트랙을 잘했어. 한쪽으로만 돌면 되니까. 왼쪽에만 있으니까 왼쪽으로만 돌면 되지. 오른쪽에만 있는 애들은 저 뭐야 거꾸로 돌아야 돼요. <laughs> 그래야 빨라. <laughs> 오킹님 무슨 말 하고 있냐고요? 몰라, 그냥 항상 개소리지 뭐.
그건 다른 데가 짝짝인 거 아니야?
<laughs> 뭐 말이 되는 소리 한 적이 있나? 아무튼간에 모발이식 저기서 와가지고 이게 뭘 보고 그러셨는지 모르겠는데, 아이씨, 그런 거 연락 오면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 나는 엔간하면은 그런 거 연락 오면 기분 좋을 줄 알았는데 광식이 의견도 들어보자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연락을 안 해가지고 어디 살고 있는지도 몰라요. 아마 오산 쪽 살고 있는 것 같던데. 야, 광식아 연락 줘라. 보고 싶다. 야. 광식 나 그래도 나름 친했는데 이놈 새끼. 겨드랑이 피면은 공기저항 때문에 브레이크 기능 된다고. 한쪽만 되면 위험해. 둘 다, 여러분들은 둘 다 되시죠? 저는 없어요. 수영이 개빨라 내가. 시속 한 30 나올걸? 이렇게 없으니까 이 물 저항을 덜 받아요, 저 같은 경우는. 대신에 그 여름에 땀 많이 나잖아요. 그러면은 겨터린 쓰시는 분들 여기만 이렇게 젖잖아. 나 여기 이렇게 젖죠. 물이 계속 흘러가지고 <laughs> 이게 여기에 좀 맺혀 있어야 여기만 이렇게 졌는데, 아 진짜야. 근데 나 다른 애들보다 약간 타원형이야. 아, 이거 자꾸 너무 많이 나가는데 요즘? 응? 응? 이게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인식을 못해. 하도 맨날 이랬더니 내 원래 얼굴이 이런 줄 알아 얘가. 그래가지고 요즘 이제 이런 표정 지어야 이 얼굴 인식을 하는 것 같아. 바꾸자고요? 아니 안 그래도 이거 예전에 한번 받았는데 새 거가 있긴 해. 이거 말고 새 거가 있기는 한데 그 이거 좀 될 수 있으면 좀 더 써보고 하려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라고 이제 금요일 날에 왔다가 감사합니다.
샌드박스 홈페이지에 게임 크리에이터로 되어 있던데 말도 안 돼.
샌드박스 홈페이지에 나 들어갔어? 어쩌지 안 넣어줘가지고 내가 눈치 주려고 그 어제 오늘 영상 올린 거예요. <laughs> 드디어 들어갔나 보다. 썰 크리에이터 부문 카테고리가 없어요. 혓바닥 크리에이터가 무슨 말이야 그게. 아니 그 우리 박 매니저님이 어제 카톡 왔어. 그 나는 약간 좀 옛날에 미팅하고 나서 그때 이제 막 유튜브에다 올린다고는 하긴 했거든.
형 오늘은.
아 그런 거 왜 올리냐고 막 그래. 근데 그런 눈치 있잖아. 이렇게 올리지 말라고 하는 건 아 오케이 진짜 올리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런 걸 왜 올려요? 아, 약간 이런 거 있지. 무슨 느낌인지 알지? 약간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아 올려도 되나 보다. <laughs> 그래서 약간 이게 눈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올렸거든? 근데 약간 좀 그 마음속에 응어리가 있었지. 그런 거 왜 올려요? 그래가지고 나 이제 안 올리지 않는 거 원하시나? 그래서 했는데 오늘 카톡 온 거 보고 마음이 싹 놓였어요. 그래서 오늘 유튜브 주인공 저더라고요. <laughs> 말하면서 이제 와가지고 화이팅이에요 오킹님 말하면서 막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얘기하는 거 좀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매니저님도 내가 봤을 때 관종 느낌이 있지. 아무튼 약간 뿌듯해하고 댓글에서 아, 박 매니저님이 고생이 많으시겠다, 뭐 진짜 극한 직업이다 막 이런 거 올라오니까 심적인 약간 그런 좀 그런 위로가 되셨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사람이 관종 아닌 사람이 없지. 어딨어요. 찾기가 힘들지 사실. 댓글 다 봤을 거야 아마.
난
솔란트 반바지 잘 받았어.
솔랑트 반바지 잘 받았다고? 솔랑트 반바지가 없는데 뭔 소리야. <laughs> 나 이거 이 얘기 맞다. 이 얘기 하려고 그랬다 참. 아니 자숙 기간 동안 이제 뭐 인스타 DM이나 뭐 이런 게 제가 답장은 안 하거든요. 한두 명과의 이렇게 얘기는 내가 할 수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20명 30명의 일기를 받아야 돼. <laughs> 점심시간 되면은 한 14분에서 한 15분 정도의 점심 식사를 내가 골라줘야 돼요. <laughs> 이게 초반에는 좀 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이게 점점 일이 되고, 그리고 적당히 뭐 저희 돼지고기 불백이랑 김치에 물 말아 먹을까 이러면 불백 골라주면 되잖아. 아, 애매한 거 나도 둘 다 먹고 싶은 거 막 이렇게 해. 그러면 나도 막 그거 하나 고르는데 막 3, 4분씩 걸려요. 아이씨 뭐가 더 맛있지? 리얼 고민되는 메뉴들 막 이런 거 이제 막 하도 많이 보내가지고 내 시간을 너무 많이 써야 돼서 야식 추천 알아서 먹어.
형 야식 추천 좀.
조합 괜찮은 걸로만 이렇게 해가지고 국밥에다가 편육을 추가할지 뭐 저기 뭐 옛날 순대를 추가할지 그러면 그냥 우리 저기 2,000원 분식집에서 파는 2,000원짜리 순대면 내가 저기 하겠는데 그 옛날 순대 이런 거 아바이 순대 이런 거는 고민할 만해요. 그 이렇게 그 순대 저기 돼지 피 같은 거 넣어가지고 뭔지 알지? 소피인가 그거 돼지 피 같은 거 선지 같은 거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 그거 하면 맛있어. 그런 거 고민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친구들이랑 짜장면 시키는데 탕수육을 시킬까 깐풍기를 시킬까 그러면은 막 그냥 저기 한 사람들은 빨리 그냥 한 2, 30분 안에 답장하면 되는데, 대학교 학생 같은 경우는 휴강 시간 안에 저희 답장을 해줘야 돼가지고 그것도 또 타임 어택이에요. 이게 또 되게 힘들더라고. 그래서 그 순간부터 제가 이제 인스타 DM 안 하기로 해가지고 인스타 DM 좀 안 하고 가끔가다 이제 밀린 것들 이렇게 보는데, 자숙 기간 동안 이렇게 막 이제 뭐 제가 집에 있다가 이렇게 가끔씩 그 추억을 회상하고자 그 댓글을 많이 봐요. 그 최근에 인스타 올라간 거, 그 솔란트 촬영한 거 그거 이거 올렸을 때 좋은 댓글들이 많아가지고 혼자 그거 보면서 이렇게 기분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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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고, 이거 오킹 맞냐? 잘 나왔다. 그거 보면 기분이 좀 좋아. 자숙 기간 동안 이제 좀 이렇게 좀 사람이 이제 정신적으로다가 이렇게 좀 우울해지거나 하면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힐끔힐끔 봐요. 혼자 희죽희죽 웃는 거지. 그래. 딱 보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인스타 DM 들어갔는데 말도 안 되는 뭐 솔랑트 반바지 입지도 않아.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저기 이런 사람들인 거지. 그러니까 뭐 자숙 기간 동안 나를 어디 제주도에서 봤대. 형 오늘 뭐 서현역에서 형 본 거 같은데 형 맞아? 뭔 소리야? 씨, 서현역을 가본 적이 없는데. 이러면 상관이 없어. 근데 가끔 가다가 한두 명 정도 있었던 것 같아. 한두 명 정도 자기 혼자서 제주도에서 봤는데 형 자숙 기간 동안 그런데 가는 건 아니지 않아? 막 이러면서 자기 혼자 흑화해서 형 실망이야 이런 거 보내놓고 있다니까? 나 아닌데. 나 닮은 사람이야. 내가 얼굴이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사람 많이 돌아댕겨요. 나 어렸을 때 닮은 사람도 되게 많았었어. MC목. 저는 이빨 안 뺐습니다. 지금 백종원 씨, 그리고 전 임종성 비서실장 저기 저 학생운동하던 시절. 양요섭은 가끔 들어. 양요섭인데 대마 한 6년 핀 양요섭 같대야. 그리고 오정세 씨 닮았다, 테드창 닮았다는 소리. 내가 얼굴이 이렇게 막 희귀한 얼굴은 아니란 말이지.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냥 나를 다른 사람으로 보고서 이제 그런 댓글도 많아. 자기 친구 닮았다고. 그래서 가끔 보내. 그러면 나도 깜짝 놀랄 정도로 닮은 애들이 있어. 고등학생들 막 이렇게 하면은 나 보고서 어머 씨, 난 줄 알았다니까. 교복 보고 알아. 교복 보고.
유튜버 중에 오쿡이라고 있는데 그분 동생이야?
어? 그분은 내가 이제 발굴한 신인인데, <laughs> 그게 그분 잘 되겠더라고. 그분 내가 봤을 때 좀 대성할 것 같아. 그분도 나랑 되게 닮았어. 아니, 삼촌 아니, 내가 삼촌이 없어요. 전 삼촌, 내가 삼촌 포기했지. 내가 장래희망이 삼촌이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제 동생은 결혼하긴 글른 것 같아가지고, 저기 이제 조카 삼촌이라도 해보려고. 조카 삼촌이 아니라 그 뭐라 그래? 사촌 삼촌이라 그러나? 저는 삼촌이라는 꿈을 접었죠. 동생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고 나서부터. 오쿡이 너무 오킹님 같이 하는데 악플 달고 온다고요? 그러지 마세요. 악플 안 좋아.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왜 악플을 달아. 그런 거 하지 마. 동생이 결혼을 안 할 줄 모르는 게 아니고 동생이 결혼 못 하는 거예요. <laughs> 그냥 자의적인 거에 타의적인 거랑 좀 다른 거기 때문에.
거기 분위기 보면 영어로 악플 달아야겠더라.
<laughs> 아, 그러지 마세요.
키읔 키읔 키읔.
영어로 재밌다 그래. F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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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그냥 fun fun fun. 댓글 영어 개 많은데 아이디는 다 한글이야. <laughs> 오킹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한 것 같다고 그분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거기 우리 집이 타운하우스예요. 저희 집 주변이신가 보다. 거기 주변이 집이 다 비슷하게 생겼어. 다 똑같이 저는 아파트들 같은 거지. 전원주택계의 아파트라 해야 되나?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